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. 낚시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시기인 가을철에는 장소 불문, 시간 불문 낚시객들로 붐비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옆 사람과의 거리가 평소보다 가까워져 낚싯줄이 엉키기 쉽습니다. 무리하게 자리를 잡기보다는 항상 주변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시고 장비가 섞이지 않도록 잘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입니다. 화요일에도 출조하기 무난한 해황이 이어지겠습니다. 전해상을 통틀어 경고등은 두 군데밖에 보이지 않는데요. 자세히 살펴보시죠. 먼저 서해안에서는 어디서든 출조하기 좋겠습니다. 낚시하기 딱 좋게 바람 가볍겠고요. 물결 역시 잔잔하겠습니다. 특히 매우좋음 들어온 하조도는 좋은 해황에 더불어 대상어종과의 물때합도 잘 맞겠습니다. 남해안도 대체로 무난한 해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유일하게 거제도에만 경고등이 보입니다. 일 미터를 넘는 높은 파고로 인해 거제도에서는 낚시 어렵겠습니다. 나머지는 모두 해황 무난한 편이니까요. 채비 잘 꾸려서 출조 떠나보시죠. 동해안 보시죠. 먼저 경고등 켜진 후포는 높은 물결과 다소 거센 바람이 출조길을 가로막겠습니다. 보통 들어온 포항에서도 다소 높은 파고가 예상됩니다. 출조 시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. 성산포는 파고와 바람 모두 안정세를 보이겠고요. 돌돔과의 물때합도 좋겠습니다. 나머지 세 포인트에서도 낚시 가능하겠는데요. 그러나 물때를 고려해 대상어종을 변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